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오십칠 쪽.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사람들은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자신이 처한 환경에 따라서 혹은 세상이 변하는 추세에 따라서 마음이 약해져서 하나님을 떠나보내거나 또 잊고 사는 경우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날처럼 어렵고 힘든 일들이 겹쳐 일어나게 될 때 사람들이 세상을 바라보고 그 추세에 휩쓸리게 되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믿음은 약해지고 기도할 줄 모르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선다라는 것은 언제든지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얻고 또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맡김으로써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시고 그 가나안을 정벌케 하신 후에 이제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모아놓고 자신이 하나님 앞에 결단한 것을 들려줄 뿐 아니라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백성다움을 선택하게 하는 그런 고별 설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는 이십삼 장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만 바라라는 것입니다. 동시에 세상의 모든 우상을 떠나보내고 진실되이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것을 요구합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결정적으로 스스로 신앙을 고백하게 하고 결단하게 하고 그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의 주제는 택하라입니다. 선을 택하든지 악을 택하든지 하나님을 택하든지 세상을 택하든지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택하든지 아니면은 죽은 사신 우상을 택하든지 택하라. 그런데 나는 그리고 내 집은 하나님을 택하였다. 그렇게 여호수아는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산다라는 것은 이미 하나님이 우리를 만세전에 택정하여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에서 미리 아신 자들을 정하시고 정하신 그들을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영화롭게 하신다. 그렇게 말씀하면서 이것이야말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동시에 이렇게 선택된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주신 그 사랑 안에서 사는 사람들이고, 그 사랑 안에서 사는 사람들은 어떤 환경, 처지, 형편 이러한 것과 관계없이 전심으로, 진심으로, 일심으로, 중심으로 주님 사랑 안에서 주님을 따르며 주님을 섬기며 주님이 원하시는 길을 가고 삶을 살고 말을 하는 믿음의 사람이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형편, 처지가 어렵다, 힘들다라는 소리 속에 파묻혀서 정말 어렵고 힘든 줄로 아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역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적인 아픔보다 훨씬 더 깊은 수렁에서 탄식할 만한 그런 고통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헤쳐나갔던 믿음의 선진들의 족적이 남아있기 때문에 교회는 오늘도 살아있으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고 동시에 하나님의 평안을 이웃에게 나누어주는 복의 근원되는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에게 말하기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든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붙들어준다, 내가 너를 도와준다 라는 주의 음성, 하나님의 음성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시편 이십삼 편이 말하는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가 우리의 목자, 나의 목자가 되신다는 그 사실이 결과적으로 우리로 하여금 세상의 환난이나 풍파, 그 고통, 모든 것을 책임지시는 주의 장중에서 평안을 누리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여호수아의 하나님이시며 오늘 이 시대를 사는 모든 믿는 자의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다윗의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끊을 수 없는 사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동아줄보다 더 단단하게 우리를 붙들어주고 계시는 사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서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위협하는 모든 환경의 도전, 정서적 도전, 정치적 도전, 전쟁의 상태 뿐만 아니라 예측하지 못했던 재난, 그리고 전염병, 질고, 그 모든 것 속에서 우리는 넉넉히 이긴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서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넉넉히 이길 힘을 하나님께서 주고 계시고 하나님이 친히 붙들어 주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현 존재입니다. 믿는 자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사는 하나님의 권능의 능력, 전능의 능력, 그리고 그 권세와 영광이 우리를 떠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말씀을 해 주시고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이하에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주님은 우리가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하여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 우리의 삶의 목적을 정해주시고 그 삶의 목적을 향하여 믿음의 경주를 할 수 있게끔 말씀합니다. 약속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언약의 백성들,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호수아는 우리에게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한 약속을 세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약속을 지켰을 때와 지키지 않았을 때의 결과가 성경 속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음으로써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살았던 사람들은 의인이라 인치심을 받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승리자가 되었지만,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셔서 승리자가 되게 하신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맺은 언약을 깨뜨린 사람들은 길을 잃고 사망의 길을 가고 환난을 당하고 그 대가 끊어지고 믿을 수 없는 재난 속에서 죽어가는 그러한 모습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호수아는 이십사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섬겨라고 말해줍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신명기적인 계명을 오늘 여호수아는 두 글자로 우리에게 요약해 주고 있습니다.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정말 섬기는 자답게 섬겨야 합니다. 그리고 그 섬김은 진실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영과 진리로 예배합니다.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말씀으로 예배합니다. 그랬을 때 그 예배는 온전한 예배가 될 수 있고 진실한 예배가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성령의 이끌림을 받지 않는다면 온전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 살지 않는다면 진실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말합니다. 택하라는 것입니다.
강 저편에 조상들이 섬겼던 저 갈대아 우르에서 섬겼던 일월 성신을 섬기든지, 아니면 애굽에서 섬겼던 그 태양신을 비롯한 여러 신들을 섬기든지, 아니면은 오늘 이 땅에 정착되어 있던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던 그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그것을 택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셨고 지금도 함께 하시는데 우리를 이곳까지 인도하셨는데 그럴 사람이 한 사람도 없겠지만 천에 하나 만에 하나 그런 사람이 있다면은 택하라. 다른 말로 말하면 떠나라. 하나님을 떠나라. 우리를 떠나라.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도 보호도 포기하라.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호수아 자신은 그리고 자신의 집은 어떻게 결단하는가를 미리 말합니다. 그것이 십오 절 후반절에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아멘. 오직 나와 내 집은 하나님을 섬기겠다. 지금도 섬기고 앞으로도 섬기고 전에도 섬기고. 그래서 하나님은 영원한 하나님이십니다. 영원 전부터 영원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스스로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역사의 경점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지만 이미 선택받은 사람답게 선택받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온전한 마음으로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로 세상을 살겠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럴 때 백성들이 대답합니다. 우리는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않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보살펴 주시고 이끌어 주신 것을, 보호해 주신 것을 다 믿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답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아멘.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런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오늘 믿음이 약해지고 있는 시대에 다시 한번 부흥의 역사를 일으킬 수 있는 방법이 뭐냐? 각각 주의 종으로부터 성도들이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그랬을 때 모든 성도가 우리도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라는 이 화답 속에서 새로운 길이 열리고 문제를 해결하고 그 믿음이 굳세어지는 새 역사가 쓰여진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은혜 안에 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한세영광교회가 주의 종으로부터 모든 성도들이 이르기까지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을 섬기겠노라 다시 결단하고 우리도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응답하고 그로 말미암아 새 역사를 창조하는 부흥의 불길이 코로나십구 시대에 꺼지지 않고 불타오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 심비에 새겨지고 주의 이름을 드러내는 믿음의 용사들로 우리 한세영광교회가 거듭 새로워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주님 닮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나와 내 집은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노라 결단한 믿음의 권속들 머리머리 위에 관계된 모든 것들과 그 앞길 만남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